쇼핑마스터입니다. 아직 구매하지 마세요. 쿠폰 정보, 타임 세일, 이벤트 정보 찾아서 알려드릴게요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려요. 오 위입니다. 세이프 코 디텍터는 안전한 캠핑과 가정에서 일산화탄소를 감지해줍니다. 작고 가벼워 휴대가 용이하며 편리한 사용법으로 초보자도 쉽게 다룰 수 있습니다. 안전을 우선시하는 캠퍼들에게 강력 추천합니다. 사 위입니다. 캠프 삼백육십오 위 일산화탄소 경보기는 겨울 캠핑 필수품으로 디자인과 성능이 뛰어나 만족스럽습니다. 빠른 반응 속도와 간편한 사용법이 안전을 더해줍니다. 재구매 의사도 높고 안전한 캠핑을 위해 추천합니다. 삼 위입니다. 헬로우캠핑 일산화탄소 경보기는 간편한 설치와 민감한 감지 성능으로 안전을 보장하는 필수 제품입니다. 작고 가벼워 휴대하기 용이하며 케이씨 인증으로 신뢰할 수 있습니다. 안전한 캠핑을 위해 꼭 챙겨보세요. 이 위입니다. 일산화탄소 경보기는 간편한 설치와 믿을 수 있는 감지 성능으로 안전한 겨울을 보장합니다. 저렴한 가격과 함께 건전지도 포함되어 있어 더욱 편리합니다. 안전을 위해 꼭 설치해보세요. 일 위입니다. 리빙유 일산화탄소 경보기는 케이씨 인증을 받아 안전성이 뛰어나며 간편한 설치와 배터리 포함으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가정과 캠핑에 최적화된 이 제품은 경고음을 통해 실시간으로 위험을 알려주어 매우 유용합니다. 적극 추천합니다.